비비씨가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국가 이미지 조사에서 이제 코리아에 관한 부정적 평가가 많이 있어요. 특히 남한과 북한 모두 영국, 프랑스, 독일, 스페인 등 유럽에서 부정평가가 타 국가에 비해 상대적으로 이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해외 문화 홍보원 조사에 따르면 한국에 대한 부정연상 이미지 중 압도적 일 위 키워드가 북한이기도 합니다. 예, 실제 구십 년대 중반 이후 북한 문제가 국제사회에서 한반도 논의의 핵심으로 부상한 이후, 어, 지금까지 한반도 현안을 비핵화와 핵 확산 금지 차원에서 보는 시각이 이제 지배적인데요. 반면 한반도 평화의 분단 극복 필요성에 대한 국제적 논의는 미비한 사실입니다. 근데 장관님, 뭐 그 아까도 여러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셨는데 유럽을 방문하고 오셔서 육십팔 년 동안의 휴전 상태를 모르는 인사도 있더라. 종전선언이 왜 필요한가 또 이런 질문도 받으셨다고 그러는데요. 어, 정말 그 유럽의 그 인사들께서 우리 한반도의 현실을 이렇게 알지 못하고 있는 이 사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그 뭐 이렇게 우선 그 휴전 상태가 육십팔 년 이상이나 이렇게 지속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상상할 수 없는 그 일이었기 때문에 어, 또 우리처럼 이렇게 직접적인 분단과 또 어, 대결, 적대의 예, 이런 체험 속에서 살고 있지 않으니까 어, 그런, 그런 인식이 어, 어, 당연히 부재했던 것 같습니다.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거는 우리 대한민국 기존 외교기구의 한계가 드러났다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교부가 주도하는 기존 외교 틀로는 남북관계 특수상황을 국제사회에 이해시키기는 굉장히 어렵죠. 우리 대한민국 외교부가 유럽 각지의 외교관을 다 파견을 하고 대사관을 설치했지만 그 각 해당국의 이슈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이슈가 뭐 여러 가지 한반도에 대한 이슈 또 경제적인 이슈가 있는데 이게 한반도 통일 문제를 핵심 주제로 계속 추진해 나가기가 저는 어, 어렵다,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 유럽의 여러 나라는 우리나라랑 외교 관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반도 평화 통일 문제와 대북 정책의 주제를 별도로 좀 생각하고 있어서 이, 이런 그 한반도의 통일 외교 문제만큼은 확실히 좀 그 전문성이 있는, 어, 특수, 이 특수한 그 북한 상황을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설득해 나가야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도 당연히 공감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그 정부에서 주도하고 있는 공공외교를 뛰어넘어서 이제 정말 통일 외교의 어, 전담 기구를 하나 만들었으면 하는데요. 장관님께서는 저의 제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네, 그 저도 그런 기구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사실 국정감사, 작년 국정감사 이후에 이제 공공외교 채널 다양, 다, 다변화 내용을 담은 법률안을 준비해놨거든요. 어, 조금 분위기가 성숙하지 못했다고 해서 아직 실제적인 발의 절차를 안 밟았는데요. 통일부가 적극적으로 화답하고 의지를 보여주신다면 어, 제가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장관님 동의하시나요?
네, 뭐 그런 계기가 되어서 통일부가 또 어, 통일 외교와 관련한 어, 직접적인 어떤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그 자극도 되고 또 어, 활성화의 계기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저희로서는 뭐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뒷받침할 용의가 있습니다.